외롭고 심심하다. 샵 모솔, 샵 24살, 샵 서울, 샵 외롭다, 샵 내 남친은 어디에.
A few moments later.
<laughs> 개 많이 온다. <laughs> 개 많이 온다.
프사 본인이세요? 진짜 구라치지 마요 키키으.
뭐가용?
프사 본인 맞아요?
아, 네. 저 맞아요.
그 얼굴로 모솔이라고요?
진짠댕.
이 정도면 못 사귀는 게 아니라 본인이 안 사귀는 거 아니에요?
잘 모르겠어요. 주변에 남자들도 별로 없고.
그럼 해본 적도 없나?
왜 그런 거 물어봐요?
아니 모솔인데 해봤으면 좀 그렇죠. 해봤어요?
아니요, 안 해봤어요.
뭐 거짓말은 아니지. 난 남자 경험은 없으니까.
실물이 별론가?
너보다는 잘생긴 편.
그럼 왜 남친이 없어요?
제가 어케 알아요. 시비 걸러 오신 거면 나갈게요.
아 키읔키읔 미안해요. 너무 이쁘셔서 장난치고 싶었어.
이쁜 건 알아가지고.
몇 살이에요?
저 24살이요.
내년까지 못 되면 메테오 쏘겠네요 키읔.
지랄하네. 님은 몇 살인데요?
27살. 말 편하게 해도 되지?
웅웅 맘대로 해용. 그럼 오빠는 연애 많이 해보셨어요?
난 모솔 후다야.
진짜 완전 부럽당. 지금도 있어요?
없어서 오늘 만들라고 키읔.
누구?
너.
뭐야 키우키우.
뭐야. <clears throat>
여보세요?
어, 뭐야, 목소리도 좋네.
뭐야, 갑자기?
아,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뭐야?
아, 진짜 목소리야? 근데 아닐 것 같은데. 아니면 실물이 사진이랑 많이 다른가?
어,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근데 어디 사는데?
나 서울, 오빠는?
아, 오빠는 수원. 아니면 오늘 한번 볼까?
오늘 갑자기?
싫어?
와서 뭐 하려고요?
아, 그냥 뭐 노는 거지. 뭐 술 마시고. 왜 옷소리인지도 한번 보고.
그걸 보면 알아요?
아, 알지. 아, 그리고 아다라며. 다른 것도 알려줄 수도 있고.
아, 머리 미쳤나 봐. 변태야?
아, 싫어? 그럼 말고.
싫은 건 아닌데. <laughs> 오빠 잘해요?
아, 오빠 별명이 바다 폭격기야.
아, 별명 존나 병신 같아. 아, 왜 폭격기야?
아, 뭐 그냥 이제 처음 하는 애들이랑 많이 해봐서?
진짜? 이거 능력 있는 건데?
아, 뭐 좀 하는 편이지.
아니, 막 학생들도 있고 그런 거 아니야?
고딩들도 몇 명 먹었어. 진짜.
미쳤나 봐, 진짜로?
아, 거짓말할 이유는 없잖아. 많이 해봐가지고 천천히 잘 해줄 수 있지.
그러면 오빠가 올 거예요?
아, 당연히 남자가 가야지. 어디로 가면 돼?
수유역 3번 출구 앞으로 오면 되는데.
아, 그러면 카카오톡 혹시 프로필 보내줄 수 있어?
프로필은 왜요?
아, 그래도 이렇게 오픈챗보다는 이제 프로필 보내주면 많이 편하잖아. 번호는 그래도 너도 좀 그럴 거고.
알았어요. 보내줄게요.
오케이.
음.
짜잔. A few moments later.
히읗이응. 밥은 먹었어?
아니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는댕.
빈속에 술 마셔도 괜찮아?
뭐 괜찮지 않을까?
아니면 가는 길에 뭐 사갈까?
만나서 나 혼자 먹는 건 좀 그런댕.
아니면 뭐 먹고 있을래?
아냐 키읔키읔 괜찮아. 그냥 뭐 해먹기 귀찮아서.
이응 키읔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쪼잔한 새끼.
아, 이 정도면 기프티콘 보내줄만 했는데 존나 찌질하네.
근데 키랑 몸무게 몇이야?
나 64에 45.
몸 존나 좋네 키읔 키읔 키읔. 가슴은?
나 72.
와 존나 맛있겠다 키읔 키읔. 혼자 살아?
어 솔로야. 오빠는 몇인데?
아 좀 그런데 나 74에 64.
헐 몸 엄청 좋은데?
근육도 좀 있음 키읔 키읔.
헐 미친 개좋아.
남자 몸 본 적 있어?
아니 없지 키읔키읔.
아 그럼 오늘 놀랄 준비하고 키읔 키읔.
깨끗하게 씻고 있을게.
오빠 지금 가면 진짜 만나주는 거 맞지?
응응 올라면 와.
이응 키읔 이응 키읔 그럼 지금 출발할게.
응 나도 준비할갱.
한평생이 지난 후.
나 씻고 나왔당.
아 그래? 오빠 2에서 30분이면 도착할 것 같아.
아 진짜 생각보다 빨리 왔네.
빨리 보고 싶어서 빨리 달렸지 키읔 키읔.
일단 나 준비하니까 위험하게 와용.
이응 키읔 이응 키읔.
A few moments later.
여보세요?
아, 오빠 어디쯤 왔어?
어, 지금 거의 다 가는데 혹시 나왔나?
아, 나 아직 준비 중이지.
얼마나 더 걸려?
빨리 해도 한 30분? 그 정도는 걸릴걸?
아, 그렇게 오래 걸려?
아니, 화장하는데 오래 걸리지. 여자 많이 만나봤다면서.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아, 나는 보통 이제 약속 시간 잡고 만나니까.
그런가?
아, 그냥 대충 나와.
그래도 처음 보는데 예쁘게 가야지. 뭐 어쩔 수 없잖아.
아, 그럼 오빠가 그냥 미리 방 잡아두고 있을까? 술은 방 잡고 이제 마시면 되니까.
아, 진짜? 그래도 돼?
아, 근데 어차피 방 갈 거 아니었어? 오늘 오빠가 뚫어줘야지.
미쳤나 봐, 뭐래.
아, 그러면 오빠가 그러면 그냥 방 잡아두고 있을 테니까 빨리 와.
아, 알았어. 빨리 준비할게요.
아.
병신.
20 minutes later.
어, 뭐야, 진짜 잡았네?
방은 미리 잡았고 뭐 안주는 오빠가 알아서 시켜놨어 키읔.
헐 뭐야 진짜 잡았네.
그럼 가짜겠어? 얼마나 걸려?
아직 화장 중인댕.
이응 키읔 알았어. 술은 잘 먹어?
나 한 병 마시면 더 못 먹어.
아 그래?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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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키읔 이응 키읔. 술은 좀만 사야겠네. 빨리 준비해.
응 알았어. 금방 할게.
프라하 모텔로 오면 돼.
웅웅 알았어요.
A few moments later.
갈배요.
이렇게만 샀어.
헐 나 진로만 마시는데 어케 알고 이거 샀어.
센스지.
진짜 반할 뻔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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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걸려?
아니 이제 나가서 금방 가.
이응 키읔 이응 키읔 빨리 와. 어디야?
나 이제 거의 다 왔어. 앞이야.
아 진짜? 그러면 안주 뜯을게.
웅웅 바로 앞이야. 금방 갈게.
아 그리고 혹시 담배 펴?
웅웅 나펴.
여기 204회 올라와. 아 그리고 나 방에서 이미 담배 피긴 했는데 안 필까봐 걱정했네 키으.
뭐야 키읔키읔. 그런 거는 미리 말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지금이라도 말해줬으면 됐지 키으.
개새낀가?
일단 알았어 빨리 와.
웅.
왜 이렇게 안 와?
아 왜 이렇게 재촉해?
아니 금방 온다면서 너무 안 오니까 걱정돼서 그렇지.
뭐가 걱정되는데 나 안 갈까봐?
그런 것도 있고 갑자기 남자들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키으.
키읔키읔키읔 뭐야 그게. 그런 거 아니야.
얼른 와 닭도리탕 다 식겠다.
헐 미친. 나 그거 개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얼른 와.
웅웅 알았어.
이응 키읔 빨리 와.
A few moments later.
여보세요?
아니, 어디야? 왜 이렇게 안 와?
아, 나 다 왔어. 아, 왜 짜증내? 아, 내가 좀 늦는다고 했었잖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안주 왔는데 식을까 봐 걱정되니까 그렇지.
아니, 안주가 중요해? 내 기분은 별로 상관없어?
아니, 야, 너 말 그렇게 해?
아니, 내가 미리 말을 했는데도 오빠가 짜증낸 거잖아.
아니, 내가 짜증낸 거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야? 아, 내가 지금 쓴 돈이 얼만데.
아니, 그 거지 새끼야. 뭐 쓴 돈 얼마나 된다고 지랄이야?
와, 이 씨발년 말 족같이 하는 거 보소. 왜, 아, 네가 못 쓰는 줄 알겠다.
아, 존나 어이없네. 학생이나 건드는 병신이 말은 똑바로 해야지.
야, 걔 씨발년 진짜 뒤질래, 너? 말 족같이 하네?
아, 씨발, 뭐 병신아. 아, 생각하니까 빡치네. 야, 내가 준비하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는데 진짜로 내가 너 만나려고 얼마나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남자세요?
응, 남잔데?
아, 씨발.
아, 오빠 안주 맛있게 먹고.
아, 씨발. 야, 이 씨발년 너 진짜 뒤질래? 니 어디서 개 같은 애나?
아, 아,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다.
아, 씨발 새끼 진짜 족같네. 아, 족같은 새끼가.
아, 시끄러. 아, 병신.
히 그럼 나 이제 밥 먹으러 갈게.
바닐라녹차 사랑해요. 너무 재밌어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사랑해요.
응, 찾아봐.
까르르 까르.
파이팅.
에이, 절로 가.